업의 무게가 결정하는 육도윤회, 천상에서 지옥까지 다음 생을 결정하는 마지막 순간들. 사람은 죽으면 끝일까요? 불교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죽음은 또 다른 시작. 바로 육도윤회의 시작입니다. 천상, 인간, 아수라, 축생, 아귀, 지옥. 우리가 죽은 후 이 여섯 세계 중 어디로 향할지는 바로 내가 지은 업에 달려 있습니다. 선을 행하면 밝은 곳으로, 악을 쌓으면 어두운 곳으로 흘러갑니다. 죽는 순간 마음속 마지막 생각이 다음 생을 결정짓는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이 곧 다음 생의 방향을 정합니다. 당신의 다음 생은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 작은 선행 하나가 큰 변화의 씨앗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